자, 오랜만에 여러분들 도구형 캐릭으로 접속하네요. 야, 진짜 근데 겜블 캐릭이 여러분들 진짜 몸빵이 좋긴 하다. 진짜 몸빵 살벌하네. 근데 여러분들 겜블 캐릭은 진짜 뭐 손볼 게 없네. 근데 이 중에서 솔직히 제일 부러운 거는 난 드래곤 노어. 드래곤 노어가 제일 부럽다.
김승훈 아도그랑 수삼이가 짤짤이해서 이득 본 게 있냐? 그래서 수삼이 팔티가 팔백만짜리다.
아니, 저기요 삼수 형님, 팔티 팔백만은 짤짤이로 해서 그런 게 아니야. 내가 처음 팔티 할 때 얼마 한 줄 알아요? 나 백만씩 했었어. 내 방송을 형이 안 봐서 그래. 뭔 놈의 짤짤이야. 백만 백만씩 했었어. 나 오십만씩 한 적 많이 없어. 백만이 짤짤입니까 솔직히 말해서? <laughs> 아, 그리고 지난 얘기를 왜 하냐 삼수야. 아, 새끼 존나 재수없는 소리 하네. 아, 짤짤이로 해서 실패했는데 뭐 어쩌라고. 아, 존나 속주는 소리 하네. 아, 그래서 어쩌라고 성나가게 이억 날렸는데 지나간 얘기해서 뭐하냐. 아, 그럼 신맹대 뜬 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 짤짤이로 한 자루로 띄운 건데. 존나게 재수없는 소리 하고 있네. 예, 라고는 제가 할 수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거는 우리 삼수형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또 저를 걱정해서 해주셨던 멘트인데, 음, 네, 아무튼 뭐 이렇게 관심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짤짤이를 한다고 하시는데 돈이 그거밖에 없습니다. 아니, 돈만 빌 게이츠처럼 있으면은 내가 그냥 시원하게 이천만 다이아 꽂아놓고 하지. 돈이 짤짤이 할 돈밖에 없는 걸 어떡해. 그렇잖아. 이해 좀 해주시고요. 진행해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일 떴어요. 석이 좋아. 일에서 이도 존나 괜찮아요. 오십 퍼센트야. 이것도 둘 다 뜰 수도 있단 말이야. 도구형 석 좀 살려줄게. 그렇죠. 출발 좋잖아. 편안하잖아. 제가 원래 여러분들 겜블 캐릭이랑 제가 원래 일 대 부, 일 대, 일 대 부주입니다. 둘 중에 하나는 편안하잖아. 도구 형님 석 사십초 형님 동생이 했습니다. 형님 그리고 삼 용기 벨트 제가 띄워서 컬렉 박아놨습니다. 삼 용기 벨트 띄워서 컬렉 박아놨습니다. 제가 충전해서 했어요. <laughs> 예, 예, 석 사십초 형님. 자, 오늘 느낌 좋네요. 레전드 한번 찍을게요. 그냥 스무스하게 인벤에다가 넣는 겁니다. 스무스하게 인벤에 넣는 거. 어? 이거 뭐야? 야, 이거 뭐냐? 아, 이거, 아, 이거 수삼이가 제가 있습니다, 형님. 그냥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하면은, 그러면 석이 사는겨. 자, 여러분들 이런 거 있어요. 열심히 묵묵히 하다 보면은 남들이 알아주겠지. 조시나 까잡서, 씨. 무조건 말할게요. 어필 안 하잖아. 어필 안 하면 씨. 좆도 안 알아줘. 은큼해야 돼, 씨발. 원래 회사 생활도 마찬가지고. 맞잖아요, 여러분들. 노골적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 말 안 하면 몰라. 말 안 하면 그냥 병신 되는겨. 박으면은 모를 수도 있어요. 여기다 은근 은큼하게 놓겠습니다. 여기다가 일단은. <laughs> 아, 우리 도구형 보고 계시네요, 형님들. <laughs> 야, 야, 무게 보너스 오십, 경치 이 퍼센트. 음.
요거를 이제 가치로 따지면 여러분들 최소 이십만 다이아 됩니다. 인정? 최소 이십만 다이아고 또 뭐 했어? 엠피 회복을 또 했죠. 이거 진짜 빡센 거거든요. 엠피 회복 일, 불속성 일 퍼센트. 요게 여러분들 시가로 따지면 아무리 못해도 사만 다이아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금명일 마방이. 요건 좀 싸요. 요건 아무리 못해도 한 삼십만 다이아 정도 됩니다. 오십오만 벌었어. 아, 근성아, 형이 지금 이빠이 세졌어. 형 컬렉 몇 개 한 줄 아냐? 네 개 했어.
아, 진짜요?
어, 진짜로.
와.
형이 지금 쓴 다이아가 사만 다이아, 육만 다이아 썼거든.
예. 예.
네가 반 내라. 전재산 얼마야? 전재산 오만 원 있네요. 싹 다 보내. 위에 사 원까지 보내라. 지금 이 자리에서 보내. 형, 이게 맞잖아요, 형들. 근성이가 일 번 부주인데 니도 생색 내란 말이야. 절호의 찬스야. 야, 알게 모르게 기분 좋아하신다고. 자, 깔끔하게, 자, 깔끔하게 value 뽑았습니다. 오케이, 됐어 이제. 아, 형님, 그 말씀드릴 게 있어가지고요.
뭐 뭐?
그 제가 지금 컬렉을 육만 다이아치 해가지고 네 개, 네 개 띄웠어요, 형님.
오, 진짜로? 다 했어. 야, 미쳤다, 진짜.
네 개 띄웠는데 지금 근성이 같은 경우는 본인이 자발적으로 보태겠다고 다이아를 보태겠대요.
어. 어?
그래서 지금 오십만 원을 줬거든요, 형님. 지금 얼마 있으세요, 계좌에?
나?
네. 아, 이만 구천오백오십이 원. 지금 좀 저한테 좀
어? 얼마?
이 원까지 싹 다 보내주세요. 기업으로 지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업으로?
네, 지금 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됐는데?
아니, 감사합니다, 형님.
어? 아, 이게 때문에
감사합니다, 형님. 아니, 이것 때문에 불렀어요. 자, 정확하게 <laughs> 말씀드릴게요. 지금 나도, 나도, 나도 별반 다르지 않아, 형들. 내가 계좌 잔고 보여줘? 크게 다르지 않다고. 오만 이천 원 있어, 오만 이천 원. <laughs> 음, 그래, 빠빠야. 응, 앉아봐라. 골로 와봐. 우천 형이 불렀니?
이제 막내니까 또 만 원, 만 원은 또 해야.
음. 아이, 계좌 얼마 있어?
계좌에 저도 사만 팔천 원 정도 있습니다.
음, 갖고 와, 핸드폰. 이게 하나가 돼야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맞잖아요. 아니, 겜블이 제 캐릭입니까? 그렇지만 우리 대장 석 살려주려고 제가 총대매서 육만 다이아 썼습니다. 세 명한테 육천 다이아, 육천 다이아 뽑아먹을 수 있는 거잖아. 어, 잔고 좀 보자. 짜리까지 보내라. <laughs> 원래 이런 걸 여러분들 하나가 돼야 돼요. 개포는 하나가 돼야 됩니다. 내가 제일 많이 냈어. <laughs> 깔끔합니다. 응, 그렇지, 그렇지.
그럼 만 원은 저 돌려주시나요?
뭐?
네.
이거?
예.
아, 나가봐. 자, 좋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충전하겠습니다. 잘았다! 아, 갑자기, 어, 제가 정말 시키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가오 형께서, 가오 형이 갑자기 본인의 잔고를, 예, 가오 형님. 어, 야, 이거 다음이 난 거 같다라는 그런 느낌 들어가지고, 예, 은큼하게 이미 다른 데다가 한 육만 원 정도 밑장 빼기. 진짜 예리가의 빠꼼이거든요, 여러분들. 정확하잖아요. 어, 안 쓰는 계좌, 그냥. <laughs>
양아치 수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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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아치 수.
에이, 저 개생 양아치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잡아냅니다, 진짜로. 아, 백 퍼센트 세 명 중에 한 명이야. 내가 봤을 때 우천이, 우천이 형일 확률이 높아. 핸드폰 어딨어요?
핸드폰 왜?
핸드폰 어딨어요? 아니, 핸드폰 어딨냐고요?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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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아, 아, 여기.
아, 진짜, 야, 방송이야. 하지 말라니까, 수삼아.
자, 핸드폰 체크 한번 할게요.
아, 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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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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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 돈 체크하려는 게 아니고, 가만 계세요, 형님.
아, 돈 없어.
가만 계세요.
야, 수삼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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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습니다.
야, 오늘 형 생일이잖아.
아니, 생일인 건 알겠고요, 형님. 예, 잠시만요. <laughs> 아니, 가만 계세요, 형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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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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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리가 이 빠꼬미.
야. 뭐해?
이거 뭐죠, 형님? 유튜브 아이디 수삼이 개 양아치.
야, 야.
아니, 이거 뭐냐고요, 형님.
아, 나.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뭐죠? 이거 <laughs> 뭐예요, 이거? 아이디 수삼이 개 양아치. 아니, 설마 설마 했는데.
야, 영어는 너무하잖아.
아니, 예상을 빗나가지를 않냐?
무섭다.
<laughs> 예리가 이 빠꼼이다.
떠밀리듯 흘러와 대학을 졸업하고 흔들리는 출근 버스에 내 몸을 맡겼지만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내가 원했던 건 아냐. 무얼 원했는지 모르는 채 여기까지 왔어. 내가 좋아하는 것 중에 내가 잘하는 게 있을 거야. 내 열정이 날 키워줄 거야. Find my way.